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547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 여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그들은 큰 환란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내가 증언합니다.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힘에 지나치도록 자원해서 하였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기대한 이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먼저 자신들을 주님께 바치고 우리에게 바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도에게 청하기를 그가 이미 시작한 대로 이 은혜로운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완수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케도니아 지역의 교회들이 했던 구제에 대한 헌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실 마케도니아에 가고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웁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 교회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이 자원해서 내는 구제 헌금, 바로 어려운 이웃들을 구제하려는 헌금에 대해서 모아서 그것이 필요한 곳으로 전달하는 이런 사역들을 했던 것으로 우리가 보여집니다. 특히 마케도니아 성도들이 너무나도 어렵고 궁핍한 가운데서도 자신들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며 주님의 그 특권, 바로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권, 다른 번역으로 은혜라고 나와 있는데요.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것을 헌신하는 것이 사도 바울과 또 성경에서는 특권으로 그리고 은혜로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나에게 너무 없다, 내가 너무 부족하다, 내게 조금만 더 있으면, 사실 이런 생각은 내게 이미 결핍이 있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거든요. 우리의 믿음은 주님께서 이미 주신 것이 내게 충분하다는 감사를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부족할 수 있겠죠. 물론 필요한 게 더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주님께서 내게 지금 필요한 만큼 주신 것이고 또 앞으로 필요하다면 더 공급해 주실 것이다. 만약 공급해 주지 않는다면 내게 지금 필요 없는 것이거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다른 무엇인가를 내게 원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주님께서 공급하실 때는 항상 남게 넉넉하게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물론 남지 않고 부족하고 너무나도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삶을 돌아보고 내 삶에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을 때 그것으로 주님께 드리고 그것이 또 어려운 이웃들에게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6절에서 디도를 통해서 고린도에게서 이미 시작된 그 구제 헌금 모으는 것을 완수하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촉구라기보단 권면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7절을 보면요. 여러분은 모든 일에 있어서 뛰어납니다. 곧 믿음에서, 말솜씨에서, 지식에서, 열성에서, 우리와 여러분 사이에 사랑에서 그러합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로운 활동에서도 뛰어나야 할 것입니다. 이 은혜로운 활동이라는 것은 구제 헌금을 모으는 것을 말합니다. 나는 이 말을 명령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열성을 말함으로써 여러분의 사랑도 진실하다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님께서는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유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소유하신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으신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생명의 부요함으로 초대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스스로 가난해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자신들의 삶에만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다면 어려운 사람들을 기억하며 그들을 위해 헌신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우리 주 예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우리는 스스로 가난하게 됨으로써 주님께서 주시는 부요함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요, 내가 구제헌금을 하면 더 많은 돈이 들어오겠지, 내가 주님께 헌금하면 더 많은 돈이 들어오겠지, 이런 생각이 아닙니다. 바로 주님께 헌신할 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주님의 은혜와 그리고 충만함과 진정한 기쁨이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임하는 것이고, 또 그런 구제의 헌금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에, 바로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10절을 계속 보면요. 이 일에 한 가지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일은 여러분에게 유익합니다. 여러분은 지난해부터 이미 이 일을 실행하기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기를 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 일을 완성하십시오. 여러분이 자원해서 시작할 때 보여준 그 열성에 어울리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 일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 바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각자의 형편에 맞게입니다. 금액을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까지 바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평안하게 하고 그 대신에 여러분을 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평형을 이루려고 하는 것입니다. 밸런스를 맞추는 겁니다. 조금 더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에게 나눔으로써 모두가 주님이 주시는 풍성함에 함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의 넉넉한 살림이 그들의 궁핍을 채워주면 그들의 살림이 넉넉해질 때 그들이 여러분의 궁핍을 채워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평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기록하기를 많이 거둔 사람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사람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다 한 것과 같습니다. 출애굽기 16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자, 그래서 모두가 잘 살고 모두가 풍족한 상태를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구약에서는 10의 1조, 바로 소득의 10분의 1을 주님께 드리도록 했습니다. 소득의 10분의 1을 드림으로써 땅이 없었던, 땅을 소유하지 못했던 레위지파 아론의 후손, 바로 제사장들, 지금으로 따지면 목회자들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도 목회자들은 겸직, 다른 직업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들에게 11조가 갑니다. 그래서 성전 보수와 유지, 제사를 드리는 데 필요한 것, 그리고 이제 목회자의 생활이, 바로 제사장들의 생활이 유지됐었죠. 또 그런 레위지파의 11조는 어려운 이웃들을 향해서 쓰여졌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최약자도 구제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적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었던 것이죠. 자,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면서 바로 이 구제를 강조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각기 다른 교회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님을 머리로 둔 하나의 교회를 섬기는 자들입니다. 각 지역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바울은 이 교회, 저 교회 서로 떨어져 있지만 서로가 구제헌금을 통해서 어려운 교회를 도와주고 어려운 성도들을 도와주고 바로 그러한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 교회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께 드리는 예물, 자, 이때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직접 주는 것과 구제 헌금을 드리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직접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것은 어쩌면 내가 드러나게 됩니다. 하지만 교회의 구제 헌금으로서 여러 가지 교회의 헌금이 있겠죠. 선교 헌금, 선교사들을 위해 쓰입니다. 또 구제 헌금, 어려운 자들을 위해 쓰입니다. 11조는 교회 유지와 또 목회자의 가정을 위해서 쓰입니다. 그리고 감사 헌금과 또 주저 헌금은 또 교회의 목적에 맞게, 또 교회의 사역 방향에 맞게 사용되게 됩니다. 그러면 교회 사역 방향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이 필요한 자들, 어려운 자들, 사회의 약자들에게 주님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에 사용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의 어려움을 이제 돕고 또 베푸는 그런 과정이 되겠죠. 이때 사람의 이름이나 교회의 이름이 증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우리 주 예수님을 증거하는 바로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농사 지을 때 보면요, 이 벼베는 뭐 곡식을 벨 때 나달이 떨어졌을 경우에 줍지 않게 합니다. 떨어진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가져가면 안 됩니다. 이것을 누가 가져갈까요? 고아와 과부들, 가난한 자들이 와서 노동, 바로 그것을 줍는 노동이 있죠. 직접 가져가게 합니다. 그러면은 그 가난한 자와 고아들에게 이것을 준 사람은 누굽니까? 밭 주인? 아니요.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 드리는 예물, 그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이제 교회는 또 교회의 핵심이 되는 목회자와 집사들은 주님의 뜻에 맞게 이것이 어려운 자들과 필요한 곳, 복음이 전해지고 또 사람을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그곳에 전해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 또 사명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케도니아 교회 성도들의 이야기를 하며 지금 과거부터 시작해왔던 구제 헌금을 지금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많이 좀 미루거나 그것에 대해서 좀 꺼려했던 성향들이 있어 보입니다. 그것을 이제 완수하고 이제 바울이 다시 올 때까지 그것을 잘 모아서 다른 지역의 어려운 자들을 돕는 것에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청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삶에 여유가 있다면 조금이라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자들, 복음이 필요한 자들, 생명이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헌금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등대가 있다 교회가 주님께 드려진 예물을 주님의 뜻에 마땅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거룩한 교회가 되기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께서 생명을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삶에 필요한 것들을 주셨습니다. 그 삶에 필요한 것들 중에 조금의 여유가 있을 때에 그것을 정말 나중을 위해서 내가 더 아껴둬야지 하는 것도 좋겠지만 우리가 때로는 어려운 이웃들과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주님께 드릴 줄 아는 그런 주님의 거룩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그렇게 모인 헌금을 사도 바울과 같이 정말 적재적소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고 어려운 이들에게 또 죽어가는 자들과 정말 삶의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구원의 소식, 생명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는 곳에 쓰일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넉넉히 주셨을 때는 남에게 나눌 수 있는 것을 주신 것이고, 우리에게 부족하다는 것은 누군가가 우리에게 섬김의 손길을 베풀 때 그것을 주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알고 감사하며 받을 수 있는 자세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의 모습은 언제든지 서로 바뀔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자신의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할 줄 아는 마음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물질과 또 우리 삶을 통해서 서로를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